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한국 배우 송혜교가 영화 더 블랙 넌즈에서 화려한 컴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송혜교는 전 남편인 송중기에 대한 이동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두 배우의 만남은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그리고 이 영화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기대됩니다. 또한 에스파의 멤버 카리나가 크러쉬 맥주의 모델로 선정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만세 미만의 개인을 광고에 사용하는 것에 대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있을지, 그리고 이러한 광고가 어떻게 사회적인 토론을 촉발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YG 엔터테인먼트는 블랙핑크와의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나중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것이 그룹과 회사 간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팬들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보도에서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궁금증을 자극하는 내용을 다룰 것이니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송혜교, 영화 더 블랙 넌즈에서 극적인 컴백, 전 남편 송중기에 대항하는 가능성. 뜻밖의 사건들로 한국 미디어가 송혜교가 더 블랙 넌즈라는 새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할 것이라는 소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9년 만에 큰 스크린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팬들 사이에서 글로벌 관심을 끄는 그녀의 주요 영화 역할로 기록됩니다. 더 블랙 넌즈는 송혜교의 경력에서만 중요한 이정표가 아니라 2015년 영화 더 프리스트스 노원 이하의 연관성으로 인해 뜨거운 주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원작은 김윤석과 강동원이 주연을 맡아 544만 명 이상의 관객을 끌어들였던 대성공 작품으로 더 블랙 넌즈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설정했습니다. 이 작품은 여성 캐릭터에 중점을 둔 스핀오프로 더 파이크스 노 어카운트로 잘 알려진 권혁재 감독이 연출합니다. 송혜교의 마지막 등장은 2014년 9월에 개봉된 마이 익사이팅 라이프 너선에스 시픈 이타. 그녀의 9년 만에 수녀로서의 컴백은 그녀의 이전 드라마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그녀의 동기에 대한 광범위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송중기의 최근 영화 활동이 그녀의 영화 산업으로의 장기 휴식 후 다시 들어가게 된 동기가 될 수 있다는 이론으로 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더 블랙 넌즈는 악령을 퇴치하는 임무를 맡은 수녀 그룹을 중심으로 하며 송혜교가 주연을 맡아 긴장감과 드라마를 조화롭게 섞어 전 세계 관객을 매혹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기억에 남을 시네마 경험을 약속합니다. 에스파의 카리나를 크러쉬 맥주 모델로 선정, 세 미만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주류 광고 논란 재점화. 롯데칠성이 자사 맥주 크러쉬의 홍보대사로 10대들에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20대 초반 아이돌을 기용해 주류 광고의 젊은 아이돌 활용 논란이 다시 불붙고 있다. 이 문제는 주로 미성년자 음주 장려에 대한 우려로 인해 음료 업계에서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이러한 업계의 논의와 함께 이 문제와 관련된 잠재적인 입법 조치에 대해 의회에서도 활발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15일 업계에 따르면 롯데칠성은 이달 21일 출시 예정인 신제품 크러쉬의 모델로 에스파의 카리나 23세를 발탁했다. 롯데칠성이 10대 인기 아이돌을 맥주 신제품 크러쉬의 모델로 발탁한 것에 대해 업계에서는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 과거에는 아이돌이나 인기 연예인이 등장하는 광고가 젊은 층에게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비판이 있어왔다. 롯데칠성은 오비맥주나 하이트진로 같은 기업이 주류 광고에 세 미만 아이돌이나 10대 팬층이 많은 아이돌을 기용하는 업계 표준과 달리 독특한 접근 방식을 채택했다. 법률을 위반한 것은 아니지만 카리나를 맥주 광고 모델로 기용한 롯데칠성의 결정은 과거 논란을 연상케 하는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청소년 보호법에 따라 만 19세 이상이 주류 광고에 출연하는 것이 법적으로 허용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행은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2015년에는 가수 아이유 22 가 참이슬 소주의 얼굴로 발탁되면서 이른바 아이유법에 대한 입법 논의가 촉발된 주목할 만한 사례가 있었다. 이 법안은 주류 광고에 등장할 수 있는 최소 연령을 세로 높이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의도에도 불구하고 이 제안은 직업 선택의 자유에 대한 헌법상의 권리를 잠재적으로 침해한다는 비판을 받았다. 결과적으로 이 법안은 상당 기간 동안 국회에 계류되어 국민건강증진법의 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기존 법률에서는 19세 이상의 개인이 주류 광고에 출연하는 것을 허용했지만 주류 업계는 자발적으로 보다 엄격한 기준을 채택했습니다. 10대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기 위해 오비맥주나 하이트진로 같은 회사들은 주류 관련 마케팅 캠페인에 일반적으로 세 이상의 모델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관행은 책임감 있게 행동하고 젊은 고객에게 잠재적인 영향을 고려하려는 기업의 의식적인 노력을 반영합니다. 오비맥주 관계자는 나이를 막론하고 10대들에게 인기가 많은 어린 친구들은 미성년자 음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광고 모델로 기용하는 것을 자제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또 글로벌 본사가 국내 세 이상 모델 선발 기준에 맞춰 주류 광고 모델의 연령을 25세 이상으로 제한하고 있다고 전했다. 하이트진로 관계자도 주류 광고는 방송 시간이 제한돼 10대를 타깃으로 하지 않는다 며 광고 모델 선정 시 다양한 요소를 고려한다 고 말했다. 한편 롯데칠성은 크러쉬 맥주의 얼굴로 카리나를 선택한 이유를 밝혔다. 이번 결정은 MZ세대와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한 마케팅 전략과 부합한다. 이들 사이에서 인기 아이돌인 카리나는 발랄하고 상큼한 이미지와 더불어 청소년 관객들에게 강한 어필을 선사해 선정됐다. 업계 내 계속되는 논쟁에도 불구하고 한국 네티즌들은 서로 다른 견해를 표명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카리나가 법적 음주 연령보다 훨씬 높다는 점을 지적하며 그녀가 주류 모델로서의 역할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네티즌들은 성인이니까 괜찮을 텐데 유튜브나 방송에 술 마시는 모습이 너무 많다. 카리나는 벌써 23살이다. 카리나는 그리 어린 이미지는 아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그럼 괜찮을 텐데 아이돌이 이제 막 성년이 되었는데 23살이라면 문제가 되겠죠. 농담인가요? 법적인 문제도 아닌데 그렇지 않다면 왜 문제를 삼는 걸까요? 심지어 불법? 문제가 뭐죠? 법적 음주 가능 연령을 훨씬 넘었습니다. 모델이 음주 가능 연령 미만이 아닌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아요. 새로운 여자 아이돌이 술 모델로 발탁될 때마다 화제가 되고 있다. 고 말했다. YG, 블랙핑크와 재계약 협상 진행 중임을 확인, 최종 결과는 추후 공개. YG 엔터테인먼트, 이하 YG는 블랙핑크, 제니, 로제, 리사, 지수의 재계약 관련 결정을 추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YG가 11월 14일 분기별 보고서를 공개했다. YG는 이번 분기 보고서를 통해 공개일 기준으로 아티스트들과 새로운 전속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라며 최종 결과는 추후 투자 결정과 관련된 주요 경영사항 공개를 통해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약 두 달여 만에 블랙핑크와 재계약 협상에 대해 YG가 공식 입장을 밝힌 것이다. 2016년 8월 데뷔한 블랙핑크는 7년 전속 계약 만료를 앞두고 올해 8월부터 YG와 재계약 협상을 진행해왔다. 일각에서는 블랙핑크 멤버 3명, 로제를 제외한 리사, 제니, 지수, 이 YG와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추측이 나왔다. 제니와 지수가 각자의 1인 기획사를 설립할 계획이라는 루머도 돌았다. 이러한 추측에 대해 YG 측은 25일 뉴스엔의 블랙핑크의 재계약 및 향후 활동에 대해 확정된 바는 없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YG 엔터테인먼트는 블랙핑크를 비롯해 AKMU, 위너, 젝스키스, 진우, 트리저, 베이비몬스터 등의 아티스트와 김희애, 서정연, 손나은, 유승호, 유재석 등 배우들이 소속되어 있다. 인나, 이성경, 이수혁, 이호중, 장기용, 장현성, 정혜영, 차승원, 진경, 최지우, 한승연, 모델 조제. YG 엔터테인먼트와 블랙핑크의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임을 확인한 소식은 한류 팬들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이 블랙핑크와 YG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한류 산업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와 논란이 함께 떠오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그룹의 데뷔 이후 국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어왔으며 그들은 K-팝을 세계로 알리는 중요한 아티스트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재계약 협상 결과는 그룹의 미래 방향을 결정짓게 될 중요한 결정입니다. 그리고 블랙핑크의 재계약 여부는 멤버들의 개별 활동 및 그룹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로제, 제니, 지수가 재계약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추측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이 각자의 1인 기획사를 설립할 계획이 있다는 루머도 돌았으며 이에 대한 확실한 입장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블랙핑크 멤버들이 개별 활동을 하거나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경우 그들의 팬들은 이러한 결정에 대한 의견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한편 YG 엔터테인먼트는 블랙핑크 외에도 다양한 아티스트와 배우들을 소속시키고 있으며 그들의 활약은 한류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재계약 협상 결과가 YG의 아티스트 스케줄 및 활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또한 한류 산업의 경쟁 환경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종 결과가 공개되기를 기다리며 블랙핑크와 YG 엔터테인먼트의 미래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계속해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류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요한 순간 중 하나를 지켜보는 것은 팬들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게 모두 중요한 순간입니다.